톰 크루즈, 니콜 키드먼의 로맨틱 어드벤처 파인드 어웨이. 저 박보영이 여러분께 추천하는 파인드 어웨이의 명장면은요. 드넓은 평원에서 펼쳐지는 톰 크루즈의 마차 질주신입니다. 광활한 서부를 배경으로 수십 대의 말과 마차가 땅을 얻기 위해 경주를 하는데요. 당시로서는 센세이션을 일으킬 만큼의 웅장한 스케일은 지금 봐도 대단하죠. 영화의 스케일과 더불어 젊은 시절의 톰 크루즈와 니콜 키드먼을 보는 재미도 있습니다. 폭풍의 질주와 파인드 어웨이에서 연인으로 등장한 둘은 영화를 찍고 난 후 천구백구십 년 실제로 결혼을 하게 되는데요. 영화를 찍을 당시 얼마나 행복했을까요? 십구 세기 말을 배경으로 벌어지는 아메리칸 드림과 계급을 초월한 사랑. 파인드 어웨이를 채널CGV 선데이 시네마에서 만나보세요. Sunday Cinema.